이거 북미에서 이슈가 됐던 거 오늘 짐 크레머가, 짐 크레머는 누구냐면 씨엔비씨 앵커인데요. 투자나 이제 경제, 돈에 관련돼서 계속해서 언급을 하는 앵커고 트위터에서도 백만이 넘는 팔로우를 갖고 있고 꽤 유명한 사람인데요. 짐 크레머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 정말 도지코인 조심해라. 그러면서 도지코인은 시큐리티다. 이게 금방 이제 규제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도지코인이 밖에 이제 얼마나 돌아다니고 얼마나 이제 창출이 되는지 지금 계속해서 알아볼 계획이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겁을 줬는데요. 짐 크레머가 갑자기 비트코인도 아니고 이더리움도 아니고 왜 도지코인을 이렇게 겁을 주고 있지? 라고 이제 많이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질세라 아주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짐 크레머의 의견을 반대를 하고 있죠. 처음으로 반대한 사람은 또 전 도지코인 개발자가 밑에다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Yo, bro 이러면서 너 블록체인에 대해서 먼저 제대로 배워야 될 것 같다. 지금 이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도지코인이 계속 매일매일 만들어지는지 이미 알고 있고 정말 이것은 퍼블릭 코드, 안전하게 사람들이 계속 알고 있는 퍼블릭 코드에 그게 블록체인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누구든지 볼 수 있다라고 하면서 짐 크레머를 약간 한방 먹인 셈이죠. 그래서 그 밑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본적인 것도 공부도 안 하고 짐 크레머가 지금 도지코인을 이유 없이 공격했다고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선 짐 크레머 보고 우선 공부 좀 하고 계속해서 글을 달라라고 말을 했고요. 그리고 또 빌리가 뭐라고 했냐면 너가 지금 도지코인을 공격한다는 것은 똑같이 너가 비트코인을 공격하는 거랑 똑같다. 왜냐면 도지코인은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비트코인이랑 똑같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정말 어이없게 짐 크레머가 갑자기 도지코인을 왜 공격하는 그 이유, 목적, 타이밍이 굉장히 의심스럽고요. 그래서 최근에 짐 크레머가 추천해온 종목들을 본 결과 최악의 주식들만 계속 뽑아서 사람들한테 추천을 한 거예요. 일월 초에는 이제 넷플릭스를 사라 라고 했는데 지금 넷플릭스가 어제부터 계속 계속 이제 크래쉬가 되면서 엄청 낮게 지금 주식 픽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짐 크레머 같은 경우는 아, 이게 도지코인이 지금 사지 말라라고 지금 겁을 준 것은 앞으로 도지코인이 올라갈 걸 알고 저렇게 말을 했다라는 그런 소리가 우스갯소리로 나올 만큼 짐 크레머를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두 번째 뉴스는요, 테슬라가 새로운 트레이드마크를 이제 신청했다라는 소식이에요. 어떤 거에 대해서 신청을 했냐라고 알아봤더니 이제 헤드폰, 헤드폰, 이어폰 이런 오디오 사운드에 관해서 이제 자기만의 트레이드마크를 신청했다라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이건 테슬라가 직접적으로 신청을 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폰, 헤드폰, 그리고 이어폰, 디지털 오디오 플레이어, 사운드 transmission, 이렇게 오디오 스피커 이렇게 다 있는데요.
이래서 지금 어 테슬라가 제이의 애플이 되려고 계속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나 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테슬라 차에 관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오디오 시스템이 최고다, 어메이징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만약에 이런 이어폰이나 오디오 시스템에 연관된 제품들을 판다면 정말 엄청난 부수익을 창출하게 될 것이다 라는 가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가 다만 자동차 회사뿐만 아니라 정말로 여러 가지 면에서 계속해서 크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오늘 주식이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약 구백오십 불까지도 내려가는데요. 이것을 정말 기회로 삼고 나중에는 이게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렇게 테슬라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만 봐도 지금 많은 걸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기가 텍사스가 이제 곧 런칭을 하고요. 또 기가 베를린, 이 두 개의 공장이 정말 풀 가동이 된다면 테슬라는 더 많은 자동차가 매년 생산이 될 것이고요. 또한 테슬라 에너지, 그리고 기가 상하이 팩토리가 확장되는 거, 슈퍼차저, 그리고 스톡이 또 다시 분할을 될 가능성, 그런 것들 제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이버 트럭 런칭하는 거, 도조 컴퓨터 칩이 런칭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을 보시면 정말 테슬라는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크게 자랄 것이란 걸 저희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테슬라가 자라나는 중에서 계속 특정한 상품을 만들어서 특정한 상품을 개발해서 도지코인으로만 받는다라고 하면 아예 crypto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이것을 구매하기 위해서, 특정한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도지코인에 관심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도지코인과 이제 테슬라 연관 그리고 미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요. 테슬라 혼자만을 봤을 때 정말로 이 계획대로만 계속 간다면 테슬라는 정말 세계를 다시 한번 더 놀랄 만큼 크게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다시 전해드리면서요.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도지코인 로빈후드 지갑이 이제 이월 달에 계속 런칭을 하겠다라는 그런 소문이 도지코인 커뮤니티 구성원에서 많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로빈후드에서 지금 말을 한 게 삼월 달에 약 만 명으로 프로그램이 연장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when wallet waiting list에 enroll을 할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그 뜻은 뭐냐면 이제 생각보다 많은 숫자가 아닌 단지 만 명 정도의 손님만 이제 지갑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왜 이렇게 로빈후드가 시간을 끌지라고 많은 사람들이 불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월 달부터 계속 알파를 돌리고 알파에서 다시 베타로 돌려서 이제 곧 있으면 도지코인을 완전히 해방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어서 굉장히 조금은 이게 신경이 쓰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이제 결국에는 해방을 하게 될 것이고 이제 여기 묶여있는 도지코인 전체의 삼십이 퍼센트가 이제 원활하게 유통이 돼야지 도지코인이 한 곳에 뭉쳐지지 않고 계속 여러 분, 여러 곳에서 분산이 되는데요. 이런 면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로빈후드 지갑이 해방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한 점 알려드리고요. 이렇게 지금 지갑 해방이 살짝 늦출 수도 있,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 다가올 많은 도지코인 이벤트가 있으니까 계속해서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